으이씨. 배전함. 이거 이제 아버지 사과밭에다가 설치를 할 거예요. 오늘 가서 설치를 할 거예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진동자에서 이곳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바람은 뒤쪽으로 불고 앞쪽으로 튀진 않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오늘 설치하러 갈 거예요. 오늘 앞에 물 좀 닦아야 되겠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저쪽에는 중간에는 반찬통으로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반찬통으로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저렇게 제가 중간에 저게 없으니까 진동자에서 올라오는 물방울들이 모터에 와이프가 닦아주러 왔네요. 저기 진동자에서 올라오는 가습들이 모터에 튀어요. 튀어서 아무래도 전자제품이니까 물이 닿지 않게 하는 게 좋겠죠. 옆에는 나중에 이게 창고 안에서 물이 부족하면 창고 물이 공급되도록 저기 관수시설, 정수기에 하는 건데 제가 옆에다가 달았어요. 나중에 차후 배관을 연결해서 보조 탱크를 만들어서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옆에 아크릴판으로 10개의 그 초음파 진동자를 10개를 이렇게 넣었고 잘 나오네요. 이상 없이. 진동자 가격이 10개에서 32,000원, 하나에 3,000, 제가 사고 난 후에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 그 당시에 살 때도 많이 알아보고 산 건 줄 알았는데 더 알아보니까 한 2,900원짜리도 있더라고요. 똑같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2,900원짜리를 샀으면 한 3만원 내외에, 알리는 택배는 당연히 무료고요. 그렇게 했고, 아크릴판은 5,000원. 3T를 사야 되는데 5T를 사서 가공하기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3T짜리 사시는 게 다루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박스는 다이소에서 5,000원.
팬은 이게 정확한 걸 모르긴 한 3,000원 내외였던 것 같아요. 가로 세로 120cm, 120mm, 12cm짜리. 반찬통, 이거는 집에서 쓰던 거 김치통. 안에 보시면 안에 이렇게 배전을 만들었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뭐 크게 이거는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당연하게 방수 시설은 다 있고 창고 안에 계속 있을 거니까, 있을 놈이니까 이렇게 방수 시설은 완벽하게 했습니다. 여기 바킹 들어가고 고무 바킹 들어가고, 이 고무 바킹은 이 안에 진동자에 다 딸려 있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썼죠. 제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진동자에 하나씩 다 연결되어 있는 거를 다 끊어내고 그 남았는 걸로 이렇게 재활용한 겁니다. 그리고 스위치 뭐 이런 거는 뭐 몇백 원밖에 안 하죠. 300원인가 뭐 200원밖에 안 하고, 전선은 제가 옛날에 아파트 리모델링 할 때 이것도 제가 다 했거든요. 원래 아파트 이게 없는데 안에 이런 거 삽입 LED 이런 것도 제가 다 했고 하면서 남았는 건데 아마 한 무대기 해가지고 2만원인가? 100m? 100m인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요거 하이박스 스위치 안에 이거 SMPS인가? 그러니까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저게 24V짜리거든요. 이거 누전 차단기, 스위치, 이거 뭐 다 해서 한 3만원도 안 들었어요. 하이박스 3,000원. 누전 차단기가 좀 비쌌나? 누전 차단기 켜도 뭐 3,000원, 2,000원. 이거 뭐 2만 중국에서 알리에서 또 샀는데 240V를 24V로 바꿔주는 180W, 180A, 180A짜리, 아, 18A, 18A짜리. 이게 전부 다 그 공식상으로는 전부 다 해서 8A 먹더라고요. 그래도 좀 약간 높게 이렇게 샀죠. 이거 주의하세요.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있더라고요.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요. 갈색 마이너스 그렇지. 아무거나 꼽아도 되는 줄 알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다행히 얘가 막아주네요.